오늘의 사연은 버스 안에서 노인을 놀리며 깔깔대던 십 대 소년이 상상도 못한 정체에 무릎을 꿇게 되는 통쾌한 이야기입니다. 듣다 보면 진짜 속이 다 시원해질 거예요. 서울 외곽 평범한 시내버스. 그날도 버스 안은 퇴근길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한쪽 구석에는 작은 체구의 노인이 조용히 앉아 계셨죠. 허리는 구부정했고 손에는 낡은 보자기 가방이 들려 있었어요. 겉보기엔 그냥 흔한 할아버지. 하지만 그 평화는 몇 정거장 못 가 깨졌습니다. 갑자기 뛰어오른 십 대 소년 세 명이 요란하게 버스에 올라탔죠.
우와, 썩은 냄새 어디서 나냐? 야, 저 할배 방귀 낀 거 아냐?
주위 승객들이 눈살을 찌푸렸지만 소년들은 멈추지 않았어요.
이야, 저거 옛날엔 장군이었나 보지. 지금은 똥도 못 누겠네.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창밖만 보셨어요. 손가락은 조금 떨리고 있었죠. 그 모습에 소년 하나는 휴대폰을 꺼내 들고 말했어요.
야, 틱톡 박자. 기절 노인 몰카 고고고 크크크크 이거 조회수 박는다.
소년 하나가 할아버지를 대놓고 핸드폰으로 찍기 시작했죠. 다른 애들은 옆에서 웃으며 부추겼어요.
야야, 가까이 가서 가방 흔들어봐. 진짜 기절할지도 몰라.
그때였습니다. 버스가 끼익하고 정류장에 멈춰서더니 기사 아저씨가 마이크를 툭 집어들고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야, 거기 뒤에 시끄러운 것들 내려.
뭐요?
소년들이 의아한 얼굴로 쳐다봤죠. 기사 아저씨가 한숨을 푹 쉬며 다시 말했어요.
너네 인생 중학교 아니냐? 학교 앞이니 얼른 내려.
소년 하나가 정색하며 말했죠.
아, 뭐래, 뭔 헛소리야.
하고 코웃음을 치며 고개를 내밀었고 다른 애도 맞장구 쳤습니다.
아저씨 뭔 상관인데요? 운전이나 하세요.
그 말에 버스 안 분위기가 싸늘해지려는 그 순간 문 앞에 기다리고 있던 건 정복을 입은 경찰관 두 명, 그리고 군복 차림의 중년 남성 한 명. 그중 군복 입은 남성이 조용히 말했어요.
대장님, 신고받고 바로 출동했습니다.
순간 버스 안이 정적에 휩싸였고 그 노인이 천천히 일어나더니 지갑에서 신분증을 꺼냈습니다.
국방부 장관 퇴임 직전 예비역 대장 김도현입니다.
그 목소리, 단호하면서도 울림 있는 중저음이었죠. 소년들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어요. 경찰이 말했어요.
모욕죄, 촬영물 유포 미수, 협박까지 미성년자라도 선처 없습니다.
소년들은 바들바들 떨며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죠.
죄송해요, 몰랐어요. 진짜 죄송해요.
하지만 노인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모른다고 해도 한 번쯤은 생각했어야지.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그리고 며칠 뒤 그 세 소년은 결국 소년보호 처분을 받고 에스엔에스 계정은 영구정지, 학교에서는 봉사처분과 생활기록부 징계, 학년 전체 앞에서 공개사과문 낭독까지 하게 되었죠. 그중 한 명은 그날 이후 버스만 타면 무릎이 자동으로 굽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사건의 목격자였던 버스 기사님, 차창 너머를 보며 조용히 한마디 하셨답니다.
요즘 애들 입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간만에 진짜 얼음 동동 띄운 사이다 한 사발 마셨네.
버스 안 승객들 조용히 박수쳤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길에서 마주치는 노인이 그저 나이 든 분일 거라 단정하지 마세요. 그분은 어쩌면 당신이 누리고 있는 이 평화를 묵묵히 지켜낸 진짜 영웅일지도 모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깊은 상처가 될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진심 어린 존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교훈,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사람을 사람답게 대합시다. 세상은 생각보다 작고 사이다의 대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